안녕하세요, 건물의 신입니다.
네, 대표님 에어비앤비 운영을 많이 하시잖아요.
네네네.
네, 수도권 지역은 많이 들려주셔서 아는데 혹시 지방 사례도 있을까요?
네, 제가 뭐 현재 뭐 백 개 이상을 운영을 하고 저희 그 수강생 사례 중에서 부산에서 운영해서 지금 돈을 좀 재밌게 버시는 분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저의 그 저번 기수 수강생 분이신데 그 내용을 좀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. 하루에 방을 뭐 십만 원, 이십만 원 이상을 받고 있거든요. 그 부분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 이렇게 집이 예쁘게 꾸며져 있는데 한국의 집 전체 뭐 침실 세 개, 침대 네 개, 욕실 하나 이렇게 해서 벌써 게스트 선호라고 해서 이 부분은 게스트 선호가 마크가 붙었다는 건 예약이 잘 된다라는 뜻이에요. 간단하게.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일일부터 이렇게 여기는 또 이틀씩 예약을 받아요. 그 이유는 하루씩 안 하고 이틀씩 해도 예약이 딱 풀로 잘 찬다 이런 뜻입니다. 그만큼 예약이 잘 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. 그래서 하루 이십일만 원씩이에요. 이틀만 해도 뭐 청소비 삼만 원까지 하면은 오십만 원 이 정도를 돈을 받습니다. 웬만한 모텔이나 뭐 이런 숙박업보다 훨씬 수익률이 괜찮겠죠. 추가 사진들도 이렇게 해서 보여드릴게요. 여기는 뭐 팔월 삼일부터 팔월 팔일까지 오 일 정도 해봤는데 뭐 십팔만 육천팔백 원, 오 박 하면 구십삼만 원이에요. 요즘에 뭐 이런 숙박업소 이런 거 운영해도 그 수익률보다 이게 훨씬 더 커요. 그리고 부산이고 외국인 도시민박업으로 합법적으로 허가를 받았기 때문에 한국인이랑 외국인 둘 다 받을 수가 있습니다. 뭐 수익률이 엄청납니다. 이렇게 감성적으로 꾸미셨어요. 뭐 소파, 뭐 테이블, 좀 감성 있게 뭐 마샬 블루투스 스피커와 엘피 플레이어, 그리고 엘피 판들, 오아시스 김현식 이렇게도 표시도 좀 해놨고요. 여기는 비상약품도 좀 체크를 해놨고 보드게임도 여기다가 좀 해놨고 카드, 윷놀이, 장기, 바둑, 체스, 게임 용품도 비치를 해서 꼼꼼하게 해놓으셨습니다. 그래서 커피 머신이랑 전통차 같은 거 이렇게 먹을 수도 이렇게 해놨고요. 수저, 그 다음에 포크, 젓가락, 와인 따는 거 섬세하게 좀 만들어놨습니다. 이 구조 자체를. 에어비앤비가 숙박업이랑 틀린 게 여기서 요리도 해먹을 수 있고 음식도 해먹을 수 있고 단체 인원이 올 수도 있고 여행하기에 정말 좋은 곳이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매출이 앞으로도 폭발적으로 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. 좀 감성 있게 이런 느낌을 좀 꾸미셨죠. 뭐 침대에 해서 뭐 조명도 좀 세팅을 해놨고요. 이거 세팅하는데 그렇게 큰 비용을 안 들이시고 중고로도 세팅하고 해서 비용이 많이 안 드셨습니다. 사진들도 예쁘게 해놓고 이 구조를 잘 짰습니다. 그럼 궁금하시잖아요, 매출이. 유월 칠일부터 팔일에 일 박에 뭐 이십삼만 원, 뭐 사십삼만 원, 삼십일만 원, 삼십육만 원, 오십팔만 원, 사십이, 백이십만 원 정도 이렇게 표시가 좀 되어 있습니다. 수강생이고 하루에 이십만 원에 뭐 이 박 이상 예약이 되게끔 이렇게 체크를 해놨고요. 여름 성수기는 더 벌겠죠. 현재도 십오 일 이상은 차면서 용돈벌이도 되고 너무 좋아하십니다. 에어비앤비를 할 거면 컨셉을 좀 잘 잡아서 내가 뭐 이십만 원, 삼십만 원 좀 비싸게 팔 수 있는 식으로 가고 일을 좀 덜 하면서 이렇게 해도 수익이 뭐 백만 원, 이백만 원, 삼백만 원 순이익이 나거든요. 그리고 위치에 따라서 충분히 고단가나 이런 부분들도 가능은 합니다.
그럼 이 수강생은 어떤 분이셨나요?
예, 저의 그 저번 기수 수강생 분이셨는데 이분이 그 전에 사업을 많이 뭐 여러 번 손해를 많이 보시고 실패를 많이 하셔서 그래서 저한테 오셨었을 때 자기는 좀 많이 간절하다, 꼭 이번에 하고 싶다 하셔가지고 그렇게 뭐 물건도 찾아서 체크하시고 같이 저랑 소통하면서 일 호점을 오픈을 하게 되셨습니다.
그 수강생분께서는 되게 많은 경험을 하셨던 것 같은데 연령대는 혹시 어떻게 되시나요?
네. 네, 그분 연령대는 오십 대가 넘으신 그 여성분이셨는데 본인의 강력한 의지로 이번에 오픈을 성공하셨고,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호점, 삼 호점도 계획 중이셔서 엄청 성공 사례들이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 다음번에도 이분이 또 추가로 오픈해서 성공 사례가 나오면 제가 또 소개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오늘도 좋은 이야기 너무 감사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